안녕하세요. 오늘은 과자를 준비했습니다. 유명한 과자죠? 오징어 땅콩. 어릴 때 참 좋아했었는데 음, 먹고 혈당이 어떤지 한번 체크를 해보려고 합니다. 이거 한 봉지는 지금 구십팔 그램이고요. 칼로리가 사백구십이 칼로리, 탄수화물이 한 오십칠 그램, 당류가 이십 그램, 지방 이십사 그램, 포화지방 육 그램. 한 봉지 치고는 좀 칼로리가 높은 것 같아요. 사백구십이 칼로리니까. 이 한 봉지를 다 먹고 혈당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. 세 시 이십일 분 혈당 볼게요. 리브레 투 혈당이 지금 백이에요. 아까 점심에 밥을 먹고 좀 떨어지고 있는 추세긴 한데 혈당이 어떻게 되는지 먹고 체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먹어볼게요. 뜯었어요 지금. 뜯었고 안에 꽉 차 있어요. 음, 냄새는 정말 좋아요. 음. 맥주 먹으면서 먹으면 정말 맛있는데 그냥 먹으니까 약간 그래도 맛있네요. 왠지 먹고 혈당이 좀 많이 오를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긴 해요. 이게 칼로리가 높아서 평소에 엄두도 못 냈는데 탄수화물이 일 일 기준치의 십팔 퍼센트니까 높아요. 당류도 이십 퍼센트, 지방도 사십사 퍼센트, 트랜스 지방이 사십 퍼센트예요. 나트륨은 십육 퍼센트인데 생각보다 높진 않네요. 그럼 뭐 오징어 땅콩은 먹고 혈당 체크하는 건 처음이라서 저도 궁금하긴 합니다. 아, 아직도 많이 남아있네요. 이거 목이 막혀서 음, 우유를 먹어볼까 하다가 우유보단 물이 날 것 같아요. 왜냐면 우유에 당이 좀 있어서. 물을 마셔볼게요.
이게 아무래도 천천히 먹는 것보다는 빨리 먹는 게 혈당이 잘 오르긴 해요. 천천히 먹으면 덜 오르고 빠른 시간에 먹으면 좀 많이 오르더라고요. 이만큼 남았습니다. 부스러기들 조금 남았습니다. 안에 땅콩도 있고요. 마지막 한 번. 잘 먹었습니다. 세 시 삼십 분이에요. 이제 먹었으니까 혈당이 어떻게 얼마나 오르는지 관찰을 해 보겠습니다. 이십 분이에요. 어, 먹기 시작한 지 한 시간 정도 지났죠. 이때 혈당이 몇인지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. 백이십육입니다. 혹시 모르니까 태그, 아, 여기 아니구나. 백이십오. 이 그래프 보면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.
조금 떨어지다가 지금 상승 곡선 그리면서 올라가고 있거든요. 음, 몇 가지 올라갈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. 제가 점심에 인슐린을 맞았는데 그것 때문에 조금 떨어지고 있었던 것 같기도 해요. 그 상태에서 제가 오징어 땅콩을 먹었고 먹고 조금씩 더 떨어지다가 이제 바닥 찍고 올라가고 있는 것 같아요.
뭐 두 시간 될 때까지 얼마나 오를지 한 번 더 체크를 해보겠습니다. 한 시간 한 사십 분 정도 된 것 같은데 이때 한번 혈당 볼게요. 백사십팔이에요. 태그 한번. 백사십팔. 그때보다 한 사십팔 정도 오르고 있죠.
두 시간대까지 계속 관찰을 해보겠습니다.
두 시간 정도 이제 지났습니다. 두 시간 시점에 제 혈당이 과연 얼마큼 나왔을지 한번 볼게요. 백사십육이에요.
이제 떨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프 보면 곡선을 이뤘다가 내려왔다가 지금 위로 올라가고 올라갔다가 지금 찍고 이제 내려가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. 점심밥을 먹을 때 인슐린 맞았는데 그 영향이 조금 있었던 것 같기도 해요. 원래는 오십 정도니까 아까 제가 어, 어제 땅콩 먹고 나서 조금씩 떨어졌잖아요. 백에서 팔십 몇 가지 떨어졌거든요. 여기서 한 플러스 십에서 십오 정도 하면 좀 맞지 않나, 제 생각에는 그래요. 그래서 오십 정도 올랐는데.
한 육십? 육십오 정도 올랐다고 보는 게 낫지 않을까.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다음에는 뭐로 올릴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